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를 할 건데 이거 다 앞에 보이시죠? 일단 다 이게 있어요. 이거는 웬만하면 칼선이 있어요. 이거는 칼선 아니고 칼선 아니고 이거 인스 칼선 칼선이에요. 이렇게 전 요거 여인스 좋아하는데 여인스 쓰긴 안 써요.
<laughs>
짱구만 써요. 짱구가 칼선이어서 가위도 안 쓰고 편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떡매는 이렇게 있는데 셋 중에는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메모할 공간이 많거든요.
아하.
요것 좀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고 있을게요. 자, 다음. 아, 근데 이름 소개를 안 했네요.
네.
누구시죠?
저는 수학발전소입니다.
수학을 올리시는 수학발전소님?
네, 맞습니다.
요즘에 왜 영상을 안 올리시는 것 같죠?
귀찮아서요.
아, 이렇게 도무송이 이렇게 있는데 도무송이 저는 이쪽에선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원래 옛날에 샀던 크리스마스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해 주셨던 마넷에서 나온 거예요. 아직도 보관 중이랍니다. 많아서. 떡마예요.
그렇군요.
이거는 도무송인데 이거 갈색 시바견. 이거는 여자애는 이상한 거 먹고 있죠?
네.
그리고 이거 짱구. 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쭌! 쭈! 쭌!
넣어요?
조금 부스럭부스럭 소리 나도 양해해주세요.
여기다 넣을까요?
이거는 빨리 패스, 네?
여기다 넣어요?
네? 두껍네요.
뜯어드릴까요?
네?
뜯어드릴까요?
잠시만요. 소고속으로 바르는. 요거 앞에는 그냥 대충 있는 거고요. 원래 써서 요거 도라에몽 친구야. 친구는 저쪽에 있고요. 도라에몽 세 가지. 이거 정체를 알 수 없는 얘는 얘죠? 또는 글씨. 글씨, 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됐다. 얘는 도깨비인가요?
얘는 호빵을 먹고 있네. 호빵. 호동이가. 그리고 소심시바. 꿀벌 아니에요, 얘? 꿀벌 같은데. 그리고 차도. 짱구! 너구리. 너구리인가? 너구리인지 모르겠지만. 김장, 아우. 옛날에.
김장 맞아요. 옛날에 김장이었어요.
이쪽에 지금 마토꽃요리 지금 아주 많은데 이빨로 뜯기. 아주 몸이야. 손이 없어서 잘 뜯어지는. 요건 빅스티커랑 요거 얘 뭐지? 페코짱. 이거 요 동물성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먼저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꾹꾹꾹꾹. 다음 인스를 뜯는 중입니다. 다음 인스를 뜯었는데 이쪽에 역시 마토꽃율. 마토꽃율이 이렇게 있고요. 핑크 고래가 있네요. 이거 카드캡터 체리. Let's bake. 아까 있던 거. 그리고 이건 마토꽃율에서만 나오는 그거 같죠? 이거 안녕자도요. 이거 사쿠라 카드캡터 체리. 일본어는 사쿠라. 얘 팬더. 귀엽네요. 얘는 너구리 같은데 너구리는 아닌 것 같고 햄순이 같은데 햄순이도 아니고 이거 낙타예요? 라마예요. 아무튼 있고요. 얘 고양이인가? 모르겠네. 도라에몽! 도라에몽 안녕! 자, 다음 뜯는 중입니다. 오. 뿌따.
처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라마 같은데 얘는 누구예요? 초점이 안 맞춰지네. 오소마츠 쌍둥이? 오소마츠 6 쌍둥이. 오소마츠 쌍둥이 6인가? 아무튼 얘는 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천만요.
아이고, 이거 뜯을게요. 이거는 조금 사용해서 그런데 이거 투명 스티커, 이거 투명 인스, 이건 투명 인스, 이거 투명 스티커, 이거 투명 인스예요. 떡매가 또 있네요. 떡매 또 뜯었어요. 이거 물개수영. 안녕. 토끼를 잘 보살펴주네요. 도깨비 같은 때 병아리랑, 도깨비 병아리랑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우표 편지 보낼 때 필요한 주소랑 받는 이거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또 뜯어야 돼요. 이거 조금만 뜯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이거 사쿠라, 얘는 프리큐어, 얘는 너무 많아서 못 꺼내고요. 다음 인스 설명 안 한 거 있죠? 이거 설명 안 했는데. 이거 설명했죠? 이거 설명 안 했어요?
아니요, 안 했어. 응.
잠시만요. 자, 짱아, 짱아! 짱아 칼선. 토끼 인스. 칼선 아니에요. 얘 칼선, 페코짱. 카드캡터 체리. 이거 페코짱 남자애 같은데. 얘 고슴도치. 빨강머리 앤. 카드캡터 체리. 여기요.
자, 뜯고 돌아오겠습니다. 뜯는 중. 우와! <laughs> 이거는 한꺼번에 겹쳐있는 인스인데, 친구. 얘는 사막여우 같은데, 친구. 친구. 저 요거 좋아요. 얘는 마토꽃류. 얘 칼선 빨강머리엔 글씨 이거 칼선 아니고요. 그냥 인스예요. 이것도 곰돌이 같은데 얘도 칼선 아니에요. 인스예요. 자, 마테. 자, 그리고 랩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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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핑지 천국. 랩핑지 천국이네요. 아, 아, 으아, 힘들어. 랩핑지가 엄청 무거워요. 아이고, 아이고. 랩핑지 넣는데 다 좀, 랩핑지 넣는 상황이 아주 심각해서. 이거 다 드셔. 아, 수학발전 손님, 일로 와요.
당신이 오세요.
네?
당신 좀 다녀올게요.
걸린 듯한 느낌. 저 혼자 다 하래요. 에이, 그냥 다 넣으면 되죠, 뭐. 에이, 안 돼! 으. 이렇게 소개가 다 끝났는데, 문제는 수학발전 손님이 갔다는 것. 안 돼, 더 남아있잖아. 위로. 아! 이것도 넣어야 되나. 아, 아! 자, 이렇게 소개가 끝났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잠시만. 아, 수학과 선생님. 아, 아니에요. 그럼 바이바이.